안녕하세요. 토지 전문 세무사 이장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대지, 지목이 대지인 경우에도 비사업용 토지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토지 투기에 따른 그 불로소득을 환수한다는 의미에서 양도소득세율을 10% 중과하여 이제 부과하게 되는데요. 대지가 비사업용 토지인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부터 확인해서 본인의 토지가 비사업용 토지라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이제 사실상 지목입니다. 그 지적공부, 즉 등기부 등본상에 지목이 대지여도 실제 현황이 농지로 쓰고 있다. 그러면 이제 농지의 비사업용 토지 기준으로 중과세율 적용 여부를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실질 과세라는 점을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되는 나대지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요건, 다음에 해당하는 용도로 이용되거나 고유 목적을 가지는 재산세. 재산세는 저희가 이제 지방세목이죠. 그래서 지방세목의 재산세를 따라서 대지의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그 비사업용 토지 기준을 적용하게 되어 있어요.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 이 재산세가 면제나 비과세가 된다라는 점은 다 대부분 그에 합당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사업용 토지에서도 제외를 해주겠다라는 이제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되는 나대지가 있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시면 다 대부분 그럴 만한 사유가 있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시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조합, 그 다음 외국 정부가 소유하는 재산, 뭐 당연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보이시죠? 국가가 사용한다라는 느낌이니까. 그 다음에 일정한 도로, 하천, 제방, 구거, 유지 및 묘지 이런 것들. 그래서 도로라고 하면 도로법에 따라서 도로와 그 밖에 일반인의 자유로운 통행에 공유할 목적으로 개설한 사도를 의미합니다. 즉 도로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도로, 그 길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갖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비사업용 토지라고 한다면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의미의 이제 사도에 대해서는 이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해주겠다. 그 다음에 이제 임시로 사용하기 위하여 건축된 건축물로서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1년 미만인 것, 이런 식으로 임시 사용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건축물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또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해주겠다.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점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산세 종합합산 과세 대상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자, 왜 그런지 살펴볼게요. 우선 지목 요건은 양도일 현재 사실상 운영 형태에 따른 대지여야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대지의 경우는 지방세법상 과세 체계를 상당 부분 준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해당하는 지방세법상 토지는 사업용 토지로 인정을 하고 있어요. 다 왜 그런지 이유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그래서 지방세법에 또는 관계법률에 따라서 재산세가 비과세되거나 면제되는 토지, 아까 앞에서 살펴봤던 사항이에요. 당연히 비과세나 면제되는 이유가 있어서 그에 합당하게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도 제외를 해주자 라는 이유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지방세법에 따른 재산세 별도 합산, 이걸 용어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별도 합산과 분리과세 대상이 되는 토지, 별도와 분리과세 다 이유가 있는데 다음 페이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토지 이용 상황, 관계법률의 의무 이행 여부 및 수익금액 등을 고려해서 거주 또는 사업과 직접 관련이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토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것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핵심이세요. 재산세가 종합합산 과세된다. 종합합산 과세된다. 이것만 네모로 한번 표기할게요. 종합합산 과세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비사업용 토지로 분류를 해서 10%의 중과세율을 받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별도 합산하고 분리과세는 비사업용 토지 아니고 사업용 토지라고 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지의 재산세 과세 대상 구분인데 별도 합산 과세 대상부터 살펴볼게요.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은 과세 기준일에 현재 납세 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중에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는 별도 합산해서 별도로 합산해가지고 과세한다라는 건데, 보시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공장 건축물이 있어요. 그러면 건축물에 따른 일정한 면적의 부속 토지가 있겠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빼주겠다. 그래서 별도로 합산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다 건물에 대한 관련성이 있거나 해당 토지 이용에 필요한 시설 등을 설치해서 업무 또는 경제활동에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투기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 관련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고 해서 빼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철거 멸실된 건축물, 철거 멸실될 수 있잖아요. 또는 주택의 부속 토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부속 토지는 별도 합산으로 빼주게 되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주택의 부속 토지는 이런 경우 있잖아요. 뭐 5배, 10배 이런 식으로 빼주는 거, 그런 것들이 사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분리과세 대상 한번 볼게요. 과세 기준일 현재 납세 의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중에서 국가의 보호 지원 다 이유가 있겠죠. 또는 중과가 필요한 토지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 등은 분리과세를 한다. 그래서 보시면 공장용지, 그 다음에 전답, 과수원 및 목장용지로서 정하는 토지, 그 다음에 산림의 보호 육성 다 해당 이유가 있기 때문에 따로 빼서 별도랑 분리로 지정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를 해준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왜 종합합산 과세에 대해서는 비사업용 토지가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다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건축물이 없는 일반적인 의미의 나대지나 잡종지, 가장 많이 이제 실무적으로 발생하는 사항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나대지를 이 구입만 해놓고 양도 시점까지 내버려 두는 거죠. 그러면 누가 봐도 일반적인 목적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투기성이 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종합합산 과세 대상을 적용을 하죠. 재산세에서. 그리고 이 부분에 영향을 미쳐서 똑같이 이어가는 게 이제 비사업용 토지로 10% 양도소득세 중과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물이 있어요. 건축물이 있긴 하지만 건축물이 없는 토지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건축물의 시가표준액이 당해 부속토지의 시가표준액, 이제 흔히 말하는 기준시가, 공시지가라고 할 수 있는데 2%에 미달할 정도로 건축물이 아주 오래됐거나 아주 볼품없어서 낡아 오래되거나 그런 것들에 대한 요소는 누가 봐도 이 건축물이 실질적으로 있다라고 볼 수 없다. 이 정도는 너무 가액이 낮다 라고 하는 기준에 따른 부속토지는 종합합산 과세 대상이 되고, 그 다음에 무허가 또는 사용 승인을 받지 아니한 건축물의 부속토지, 다 이유가 있겠죠. 누가 봐도 이제 무허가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해 줄 수 없다라는 이제 일종의 제재성이 있다라고 느껴지시죠. 그 다음에 분리과세 대상 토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토지예요. 그래서 시 지역의 산업단지 및 공업지역과 군읍면 지역에 위치한 공장용지 건축물에서 입지 기준면적 초과 토지, 그 다음에 별도 합산도 마찬가지예요. 기준이 초과하는 토지들, 공장용 건축물의 부속 토지도 용도 지역별로 배율을 적용하는데 대부분 이제 3배에서 7배 정도 적용을 하죠. 그게 이제 준주거지역이냐 아니면 상업지역이냐 도시지역, 녹지지역이냐 이런 걸로 3배에서 7배를 나뉘는데, 이거를 초과하는 토지는 이상의 토지는 이 건축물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필요치 않다라고 해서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합산 과세 대상이 되고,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도 그 면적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중과세율을 적용하겠다라는 게 이제 입법 취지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영업용 건축물의 부속토지로 마찬가지예요. 기준 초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준 초과한 부속토지에 대해서는 대지의 재산세 과세 대상이 종합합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때도 비사업용 토지로 10% 중과를 하겠다라는 이제 입법 취지의 사항들이 전부 다 적혀 있어요. 비사업용 토지 판단이 사실은 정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양도 전에 세무사와 이제 세무사님과 상담을 통해서 꼭 한번 살펴보시고, 그다음에 세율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양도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